안녕하십니까, BIGTOMATO 앤. 예, 오늘은 이웃집에서 하도 제라늄을 많이 키우고 있어서 그리고 우리도 제라늄 줄기 삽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유튜브에도 보니까 제라늄 꽃이 핑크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여기 줄기 삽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커피 테이크아웃 잔에 한번 심어 주려고 합니다. 여기 흙은 다이소에서 산 흙입니다. 마사토랑 상토 섞어서 일 대일로 한번 섞어봤습니다. 그러면 요걸 한번 제라늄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여기 종이, 여기 광고지를 계속 촬영해 찍다 보니까 여기 얼마인지 오천구백팔십 원, <laughs> 치킨 너겟 칠천구백팔십 원. 이게 더 영, 흥미를 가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거 보지 마시고. 어, 핸섬도 맛있겠다고 하고 있네요. 핸섬 뭐 봤어?
치킨 너겟.
치킨 너겟. <laughs> 모구선 치킨 너겟 칠천구백팔십 원. 피피엘 아닙니다. 그러면 한번 찍어, 찍어주세요. 아빠 한번 빅토마토 한번 심어볼게요.
음.
손 잘 나오게. 요걸 그러면 여기 테이크아웃 플라스틱 잔에 세 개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좀 구덩이를 판 다음에 한번 심어 줄게요. 구덩이 이렇게 한번 파고 여기 세 개를 다 넣어준 다음에 한번 심어 봅시다. 자리를 잡고. 간단하죠, 그쵸?
네.
세 개 다 뿌리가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새가 엉키면 어떡해요?
아니, 줄기가 다 달라서, 어, 뿌리는 좀 엉킬 수도 있겠다. 이렇게 세 개를 심어주면 이게 뿌리가 잘 내리면 이제 생기가 있게 잎이 자랄 거예요. 잘 찍고 있어요?
네.
음, 고마워요. 예, 이렇게 제라늄 심기가 끝났습니다. 예, 또 심고 보니까 지금 자라고 있는 것처럼 싱싱하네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는 파릇파릇 파릇파릇 생기는 이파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능하면 뿌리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대충 줄기삽목에는 몇 주 만에 뿌리가 나오는지 고수님들 댓글도 기다리겠습니다. 예, 이것으로 제라늄 줄기삽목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손, 예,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끝. 안녕하십니까. BIGTOMATO 앤
레레 토마토!
아, 대박입니다. 삼 주 전에 제라늄 줄기삽목을 했는데 이렇게 벌써 빨간 꽃이 피었습니다.
이거 꽃이에요?
어, 여기 빨간 꽃이 피었고 여기는 꽃봉오리인데 여기는 핑크 꽃이 피었으면 좋겠네요. 그때 줄기삽목을 세 줄기를 했는데 여기 빨간 꽃이 피고 여기 핑크가 피면 좋겠고 요거 한 개도 좀 살아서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뿌리가 자랐는지 한번 볼까요? 밑에? 밑에 보이죠, 그죠?
네.
네. 이렇게 하얀 뿌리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줄기삽목 대성공이네요, 그쵸?
네.
아, 진짜 제라늄 이제 꽃 한번 보고 꽃 지고 나면 예쁜 화분에 한번 심어줍시다.
네.
알았죠? 그리고 꽃이 활짝 피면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행복하네요. 꽃을 보니까. 이렇게 꽃이 필 줄은 몰랐네요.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삼 주 만에 꽃을 보니, 보여주니까 너무 기특하네요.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손, 에, 질문이 뭔가요?
질문이 있어요. 꽃색은 핑크색하고 빨간색밖에 없나요?
하얀색도 있고 색깔이 많아요. 근데 아빠가 이거 줄기 꺾고 온 게 빨간색이랑 핑크색 꺾고 왔어요. 그래서 아마 요거는 잘하면 핑크색이 필 수도 있어요.
음.
음. 네, 손. 예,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이상입니다. 끝.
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 앤.
레, 레, 다, 다.
예, 오늘은 앞에 보이는 제라늄 석 달 전에 줄기 삽목을 했는데 이렇게 싱싱하게 잘 자랐습니다. 그래서 이 제라늄을 가을을 맞이해서 여기 화분에 심어 주려고 합니다. 이 화분은 기존의 화분 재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삼 주 만에 꽃 핀 거 봤죠, 그쵸?
에.
네, 예쁘게 꽃이 폈는데 활짝은 안 피고 조금 피다가 지고 이렇게 줄기들이 풍성하게 자라주었습니다. 여기 화분에 심어 놓으면 또 예쁜 빨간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작은 잎도 보이죠, 그쵸? 새로 나온 잎.
에. 에.
어때요?
상추, 배추, 깻잎 다 비슷해요.
어, 상추. 상추 같기도 한데, 어, 그렇네. 근데 고기 싸 먹으면 안 돼요, 현성.
고기가 없잖아.
<laughs> 고기가 없어. 네, 아무튼 여기 풍성하게, 카메라 잘 들어오지 않네요. 이 풍성하게 자란 제라늄을 여기 화분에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찍어줄 수 있죠?
음.
네. 아빠 손 예쁘게 찍어주세요. 네, 줄기가 상하지 않게 쪼물쪼물 해줘서 속 빼면 줄기가 쏙 빠질 거예요. 그때 우리 네 포기 심었어요? 세 포기 심었어요?
몰라요.
아빠 생각 한 세네 포기 심었는데 이 두 포기가 건강하게 자란 것 같아요. 네. 작은 거 뿌리도 잘 났죠, 그쵸?
응.
음, 좀 지저분한 건 좀 정리해주고, 일단 여기 놔두고, 큰 거, 어, 큰 거는 이 밑에까지 뿌리가 있는 것 같다. 음, 큰 거는 뿌리가 좀 더 크다, 그치?
응, 많아.
음. 그리고 줄기가 두 개다, 그치? 하나, 둘, 두 개가 올라왔다, 그치?
응, 한, 응.
한 개가 아니고, 그치?
한 뿌리에서 두 개 주기.
음, 두 개, 한 뿌리 두 개 줄기가 나왔네. 요렇게 심어줄 거예요.
네.
이걸 조금만 팔까?
응. 그러니까.
음, 조금 파서. 음.
여기 새 흙을 준비했으니까 요걸 좀 덮어줄게.
네.
음, 덮어주고 작은 것도 옆쪽에, 옆쪽만 파면 되겠다, 그치?
네.
그래서 자리를 잡은 다음에 흙을 올려주면 될 것 같아. 음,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이 삽을 많이 부러워하더라고요. 다이소 가면 있습니다. 이천 원인가 천 원 주고 샀습니다.
다이소에서 샀었나?
음, 원예용품 쪽에 있었어. 그래서 샀었어. 이렇게 흙을 예쁘게 담아주면 됩니다. 잘 자랄 수 있겠지?
네.
음. 프리티는 어떻게 생각해? 죽을 것 같아?
그렇대요.
<laughs> 야, 우리 아빠, 아빠 이제 코스 됐잖아. 잘 살 수 있겠지?
네.
음. 여기 옆쪽도 이렇게, 뒤쪽도. 예, 가을이 되니까 좀 기분이 좋네요. 분갈이도 하고, 그치?
응.
여름에 다육이들도 많이 죽었는데 가을이 되니까 좋네.
여름에 많이 죽어요? 가을에, 아니, 겨울에 많이 죽어요?
여름에 많이 죽어요. 식물들은 고온, 어, 온도가 높고 습한 걸 싫어해서 음, 요렇게 꼭꼭 눌러줍니다. 새 화분에 오니까 이게 제라늄도 좀 철거하는 것 같다. 그치?
응. 근데 작아졌잖아, 화분이 더.
음, 화분 커졌지. 넓어졌잖아.
아,
이건 되게 좁았는데 넓어졌어. 그리고 요 위에 이제, 어, 장식용 조, 조약돌 아니고 마사 장식용 돌을 올려주면 끝이 됩니다.
조약도.
이쪽에다 좀
응. 됐다.
응. 요 큰 게 비해서 요 작은 거는 뒤통에서 잘 살아남을지 모르겠다.
응, 아니면 죽을 수도 있어. 큰 거 맞았네.
음, 그렇지. 약육강식의 세상. 그렇지.
아니면 같이 살 수도 있어. 아니면 뿌리가 엉켜서 하나가 될 수도 있어.
음. 자, 이렇게 예쁘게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아빠가 한번 찍어볼까요?
응.
네, 이렇게 여기 애기 잎이 나온 작은 제라늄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 약간 너무 옆쪽으로 간 것 같기도 하다. 그리고 큰 제라늄은 여기 중간에 심어줬습니다. 음, 잘 자랄 것 같아요. 손. 예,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행복한 가을 되십시오. 이상입니다. 끝. 안녕하십니까. BIGTOMATO 앤
레레 토마토.
예, 앞에 보이는 제라늄은 사 주 전에 여기 화분에 옮겨 심기를 했고요. 좋은 소식이 있어서 영상 올립니다. 그래서 무슨 좋은 소식일까요?
음, 촛대가 올라왔어.
<laughs> 첫대? <laughs> 첫대가 아니고 꽃대, 그치? 꽃대가 올라왔지.
네.
그리고 제라늄 적심하고 뿌리가 나오고 다시 화분에 심어주고 드디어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네요. 참 착하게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두 개 심었잖아, 그치?
음.
어, 큰 거, 큰 거 한 폭이랑 적심 두 개 성공해서 여기 한 개 심고, 그치?
왜 한 개인 것 같지?
음, 아, 여기 이쁘게 애기 잎도 올라온다, 그치?
음, 너무 그렇네.
음, 여기 한 개 심고 또 여기 한 개 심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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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음, 그치? 두 개 심었는데, 어, 어, 작은 거에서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네.
밑에서 보니까 보니.
아, 신기하다. 작은 게 더 빨리 꽃대를 올리네.
음, 이게 뭐지? 요거.
그리고, 아, 여기도 잎이 귀엽게 올라오고 있다, 그치? 귀엽다, 그치? 어, 이렇게 착하게 잘 크고 있다, 그치? 벌써 이렇게 꽃대를 올려주네.
이번 달 안에 꽃이 필 것 같다, 그치?
근데,
빨간 꽃일까, 분홍 꽃일까?
근데 지금 겨울인데.
어, 겨울에도 꽃이 피지. 꽃대가 올라와서 꽃이 필 수 있을 거야. 실내에서 키우니까, 그치?
엄마도 흰색일 거야.
흰색, 옅은 분홍색?
응.
흰색?
흰색.
어, BIGTOMATO 생각에는 빨간색일 가능성이 높아.
응?
음, 저번에 봤을 때 빨간색일 가능성.
빨간색은 보기에 없었다.
<laughs> 진짜 이렇게 풍성하게 잘 자라주고 있네. 잎도 반질반질 좀 크게 잘 자라고 있고, 이렇게 꽃대도 올려주고 있네요. 너무 착하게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꽃이 피면 영상, 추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토끼 같다, 꽃대가. 귀가 있고.
아, 맞네. <laughs> 두 개 여기, 그치.
응.
토끼 같기도 하다. 음, 썬. 네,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끝. 안녕하십니까. BIGTOMATO 앤.
레레 토마토!
네, 저번에 꽃봉오리 맺힌 영상, 꽃대가 올려온 영상 올리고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꽃이 활짝 피었을까요? 봅시다. 짠짜잔. 무슨 색깔 꽃이 폈어요?
음, 빨간색.
에이, 이렇게 한 송이가 엄청 예쁘게 피었네요. 야, 이 카메라에 이 아름다운 빨간색이 다 잡히지는 않네요. 실제로 보면 이 카메라에 담긴 것보다 훨씬 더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요 뒤쪽에는 이렇게 또 꽃봉오리가 맺혀 있네요. 몇 개가. 어, 예쁩니다. 리틀 토마토도 어때요? 보기 예쁘죠?
네.
음. 지금 아침 햇살이 딱 들어오는 베란다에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옆쪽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모습입니다. 꽃대가 쭉 올라와서 여기 예쁜 꽃이 달려있네요. 예, 진짜 카메라의 이 색으로 이 아름다운 빨간 꽃이 표현이 잘 안되네요. 음, 아, 너무 예쁩니다.
우리 그거 줄기 삽목한 보람이 있다, 그치?
응.
음, 이렇게 예쁜 꽃이네. 우리가 줄기가 두 개였는데, 그치? 여기 보면 튼튼하게 올라오고 있는 이 줄기랑 요거 한 폭이랑 여기 꽃 핀 거는 좀 약한 거예요. 약한 줄기에서 살려고 그러는지 이렇게 꽃들을 먼저 올려줬네요. 네, 너무나 예쁩니다. 이 아름다운 꽃 보면서 모두 힐링하시길 바랍니다. 리틀 토마토 손. 네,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끝. 안녕하십니까. BIG TOMATO 앤
레레 토마토.
네, 저번에 이 주 전에 제라늄 꽃 한 송이 핀 거 올리고 이제 이 주가 지났는데 꽃이 많이 폈네요. 많이 폈죠, 그죠?
네.
처음 핀 꽃이 요, 요 꽃인데 이제 시들었고 이렇게 또 다른 꽃들이 폈네요.
근데 왜 이쪽에만 나요?
어, 그러게. 이쪽에, 이쪽에 이제 여기 예쁘게 꽃들 피었지, 그치?
입 아니야? 입.
음. 그리고 여기 꽃, 꽃봉오리 맺힌 것도 있다.
어.
돌돌 말려있으니 이쁘다, 그치?
돌로 말려있으니까 대패 삼겹살.
어, <laughs> 그렇네. 돌돌 말려있으니 약간 대패 삼겹살 느낌도 난다, 그치? 대단한 상상력인데. <laughs> 대패 아빠는 생각도 못했다. 그리고 또 요 안쪽에 와봐. 뭐가 올라오고 있어.
어, 꽃.
음, 맞아.
네.
여기도 이제 꽃대가 올라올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줄기 삽목을 한 세네 개 했었는데 두 개, 두 개가 살았지, 그치?
하나. 응.
여기 한, 여기 한 개,
어.
여기 한 개 살았는데 이쪽이 훨씬 굵어, 그치?
음.
줄기가 훨씬 굵어서 꽃도 훨씬 예쁘게 크게 필 것 같아.
음.
여기 보면 꽃대가 좀 좀 굵게, 기존보다는 좀 굵게 올라올 것 같아요. 음. 두 폭인데 둘 다 꽃이 이렇게 피줄 것 같다, 그치?
응. 두 폭인데 근데 화분이 작아 보여.
음, 맞아, 맞아. 처음 심을 땐 이건 좀 작다 그랬었지, 그치?
응.
진짜 이쪽, 이쪽에는 좀 어마어마하게 크게 잘 올라오고 있다. 줄기도 봐봐. 두 개지, 그치?
어.
두 줄기고 세 줄기 되겠다, 여기도 올라오고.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꽃대. 어마어마하게 잘 크는 것 같다. 화분이 좁을 정도다, 그치?
응.
크게 한번 찍어볼까? 이거 봐봐.
뿌리도 많이 자랐겠지.
어, 아빠 생각에 화분을 가득 채운 것 같다. 다음에 또 긴, 좀 큰 화분으로
뿌리가 올라오는 거 아니야, 줄기차.
밖으로, <laughs> 밖으로 튀어나올 수도 있지. 다음에 좀 더 큰 화분으로 옮겨줘야 되겠다.
줄기가 도자기를 깨는 거야.
아무튼 이, 여기 오른쪽에 있는 꽃이 질 때쯤 아마 여기 큰 꽃대가 올라올 것 같네요. 음.
응.
지금도 예쁜데, 그치?
응.
큰 꽃대 올라오면 더 예쁠 것 같아.
천장까지.
천장까지 자랐으면 좋겠어?
응.
음, 그렇게 쭉쭉 자랐으면 좋겠다, 그치?
응.
예, 다음에는 또 큰 줄기에서 꽃이 피면 다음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꽃이 진짜 예쁘네요. 음, 예쁩니다. 빨간색 꽃이 너무 예쁩니다. 네, 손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끝.